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고수비급 제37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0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해가 몇 달 안 남은 상태인데요. 작년 말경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을 앞두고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향배가 어디로 갈 것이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그러니만큼 이 금리 인상과 부동산 시장이라는 주제를 갖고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순서에서는 저금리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좋은 투자 수단 중에 하나이죠. 상가와 관련해서 이 판교의 상가 현장 한 곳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서울전화 02-523-9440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고수비급 제37강, 오늘은 그 금리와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금리를 바라볼 때 금리 인상은 곧 부동산 시장의 악재이다라는 이야기가 공식처럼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주로 신문 기사에 의해서 그런 프레임이 조성이 되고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일반 대중들은 그것이 정설인 것으로 해석하고 있는 경향이 많은데요. 한번 그것이 실제 실물 경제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과거 2000년대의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금리 인상 관련해서 현재 나타나고 있는 기사들인데 최근의 기사들인데요. 미 금리 인상 엎친 데 덮친 부동산 시장 위축 불가피, 그리고 부동산에 닥친 3대 악재, 얼어붙는 심리, 한은 금리 인상 시기 폭을 관리하겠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기만 하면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듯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2015년 말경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을 앞두고 쏟아졌던 기사들인데요. 근데 실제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했지만 그 이후에도 미국도 마찬가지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 부동산 시장 아랑곳하지 않고 잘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의 기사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기만 변동이 되었을 뿐 거의 동일한 기사 타이틀, 이 헤드라인들을 볼 수가 있죠. 미 금리 인상, 부동산 붐 막 내려. 한국인 투자자 손실 직면했고 또 미국 기준금리 잇단 인상을 하면서 부동산 거품 붕괴가 임박해 있다는 굉장히 공포감을 자아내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던 것이 바로 2004년 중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2004년부터 8년까지 부동산 시장은 아랑곳하지 않고 잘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기사와 부동산 시장이 거꾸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10년이 지난 지금도 금리 인상하면 부동산 시장 망한다라는 그 공식이 거의 반강제적으로 이 대중들에게 주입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울 따름인데요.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와 주택가격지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의 출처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라는 중앙은행이 있죠. 이 중앙은행은 12개 각 지방중앙은행으로 또 나뉘게 되는데요. 그중에서 세인트루이스 중앙은행이 집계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추출한 자료들입니다. 우리나라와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찾기 힘든 데이터가 이 기관에는 모두 다 들어가 있을 정도로 공신력 있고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미국의 기준금리가 과거 2000년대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리고 그 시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04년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2007년 하반기까지 금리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기준금리 1%에서 그리고 5.25%까지 약 4%가 넘는 상승을 지속했는데요. 이 앞전의 상황을 보시면 1990년대 말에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그 IMF 외환위기였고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를 겪은 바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IT 버블로 그 악재가 크게 나타났었는데요. 이 90년대 말의 악재를 극복하기 위해서 금리를 계속 낮춰오면서 유동성을 풀었던 시기가 이 앞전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 이후에 유동성에 의해서 경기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 시기가 2004년부터 2007년까지였는데요. 그렇다면 이 금리가 인상됐던 시기에 과연 미국의 부동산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동일한 시기의 부동산 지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4년부터 2007년까지 부동산 잘 상승했죠. 금리 인상하면 부동산 떨어져야 되는데 실제 시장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 시기와 그리고 상승의 그래프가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었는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랐습니다. 일단 미국의 경우에는 금리 인상 시기에 부동산이 상승했다라는 것이 역사로서 증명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어땠는지 한국으로 넘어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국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금리가 움직였습니다. 2004년도 기준금리 3.25% 바닥을 찍고 그리고 2008년 5.25%까지 상승을 했네요. 한 4, 5년간에 걸쳐서 2% 정도 기준금리가 상승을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동일한 경제 상황 하에서 1990년대 말 외환위기를 겪고 난 이후에 경제 회복을 위해서 금리를 계속 낮춰오다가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자 금리도 바닥을 찍고 경기의 상승 속도에 발맞춰서 점점 올려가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동일하게 2004년부터 2008년 요 기간 중이었는데요. 자, 그럼 이 동일한 시기에 한국의 부동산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주택가격 지수죠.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04년 그리고 2008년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인상되던 시기 그리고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상되던 시기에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아랑곳하지 않고 잘 올라갔습니다. 어디에서도 금리가 인상되면 부동산 시장이 하락으로 전환된다라는 근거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인상되면 부동산 시장이 악재다라는 공식이 주입식으로 전파되고 있는 현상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기준금리가 왜 인하되고 인상되는지 그 배경을 한번 살펴봐야 할 텐데요. 일단 전제 자체가 잘못되었습니다. 항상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금리가 인상되면 혹은 금리가 인하되면 어떻게 될 것이다, 경제 상황이 어떻게 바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원인과 결과가 순서가 바뀌었죠. 경제가 변동이 될 때 그 결과로서 기준금리를 인상하거나 아니면 인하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앙은행의 정책이 되는 것이죠. 첫 번째, 기준금리가 어떤 때 인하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기가 침체될 것으로 전망될 때, 그리고 경기를 회복시켜야만 할 때, 경제가 좋지 않을 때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됩니다. 인위적으로 금리를 조정해서 그리고 많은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해서 돈의 힘으로 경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낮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면서 실물 경제가 회복되게 된다면 인위적으로 돈을 불어넣지 않더라도 경제가 선순환의 구도로 올라간다면 그때에는 이제는 물가 상승, 이 인플레이션의 압력을 좀 걱정해야 될 시기가 되는 것이죠. 바로 그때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적절하게 브레이크를 걸어주지 않으면 물가가 너무 급상승해버리기 때문에 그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시키는 것이죠. 경기가 상승될 것이라고 전망될 때 금리를 인상하는 것입니다. 나눠서 금리 인하와 금리 인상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설명을 드렸지만 앞으로 미국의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라는 것은 그만큼의 경제적인 여건, 고용지수라든지 기타 제반 물가지수라든지 금리를 올릴 수 있을 만큼 실물 경제가 회복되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작년 말에 미국에서 금리를 한번 올렸죠. 그만큼 경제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한 번 더 올릴 것이냐 말 것이냐는 미국의 실물 경제가 얼만큼 회복되고 있느냐를 갖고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금리 인상 카드라는 말을 쓰죠. 가만히 있다가 금리 인상이라는 그 제도를 적용해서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고 그 경제가 어떻게 흘러왔느냐, 좋아졌느냐 혹은 답보하고 있느냐 나빠졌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로서 택하게 되는 것이 금리 인상이냐 인하냐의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 반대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 전제가 잘못되고 원인과 결과가 잘못되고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과거에 부동산 시장 혹은 뭐 주식 시장뿐만 아니라 이 중요한 상품 시장 중에 하나인 원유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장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흔히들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그 이자율 때문에 모든 자본이 미국 통화, 달러로 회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서 부동산에서는 아니다라고 그 증거를 보여드렸고요. 부동산뿐만 아니라 다른 상품 시장, 거대 상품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원유 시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기적으로 보시면 이 날짜가 좀 작게 보이고 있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습니다만 2004년부터 집계가 된 그래프입니다. 2004년부터 2008년까지 점점 우상향을 지속하다가 마지막 2006년, 7년, 8년 굉장히 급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원유 시장에서 나타났던 현상인데요. 동일하게 2004년부터 2008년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상되던 시기에 이 대표적인 상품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 원유 가격도 이렇게 상승세를 거듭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자면 단순하게 이 전체 금융시장이 이자율만을 보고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여윳돈이 있을 때 은행에만 맡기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은행의 예금금리 몇 퍼센트 더 준다고 해서 모든 돈을 거기에만 쏟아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동산에 투자하실 수도 있고 주식에 투자하실 수도 있고 기타 대안상품에 투자하실 수도 있겠죠. 금융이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한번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채권시장입니다. 전 세계 채권시장의 규모가 한 100조 달러를 넘는 수준인데요. 100조 달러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도록 비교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 전체 GDP가 1조 달러 약간 넘는 수준입니다. 우리나라 전체가 이 채권 시장의 한 100분의 1 정도 되는 것이죠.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실질적으로 전 세계의 자본을 움직이는 힘은 이 채권 시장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채권 가격의 기본적인 구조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채권의 가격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채권의 수익률이 있을 텐데요. 항상 채권의 가격과 수익률은 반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채권의 수익률이 낮아질 때, 이자율이 낮아질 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때 채권의 가격은 올라가게 되고요. 그 반대로 채권의 수익률이 올라갈 때, 그러니까 이자율이 올라갈 때 채권의 가격은 반대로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는 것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채권 가격이 하락한다라는 것과 동일한 이야기가 됩니다. 기존까지 이자율이 낮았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안정적인 상승을 거듭했기 때문에 이 채권 시장에 몰려있던 돈이 이자율이 상승하게 되면 채권 가격이 점점 하락하기 때문에 이 거대한 채권 시장에서 풀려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돈은 결국은 상품 시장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원유 시장도 대표적인 시장이 되는 것이고 부동산과 주식 시장도 또한 대표적인 상품 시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GDP가 이 채권 시장의 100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외국 자본이 우리나라 한 나라만을 보고 투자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우리나라를 과대평가하는 일이 되겠고 전체 동아시아권 국가, 이 제3세계 국가와 하나의 바스켓을 구성해서 투자를 할지 말지를 결정하게 되는데 통상적으로 금리 인상기에 이 채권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올 때는 이 제3세계 신흥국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는 경향을 보이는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경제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금리 인상은 곧 부동산 하락과 같이 단세포적으로 경제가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들 금리가 인상되면 가계부채 문제와 결부시켜서 말씀을 하시곤 하죠. 가계부채가 1000조가 넘었죠. 하지만 그 이면에 부동자산, 그것도 단기성의 부동자산이 1000조에 육박한다라는 사실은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항상 부채와 자산은 양쪽에 차변과 대변에 동시에 놓고 이야기를 해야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회계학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 자산은 논외로 하고 항상 이 부채에 대해서만 조금은 좀 과장된 공포를 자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가계부채 전체 규모 안에서도 부동산과 관련된 담보대출은 한 3분의 1 정도밖에 규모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가계부채 중에서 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부동산과 직결될 수 있는 영향력은 포지션이 굉장히 작다라는 것이죠. 또 이런 생각도 하실 겁니다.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미 달러 가치가 올라가니까 거기에 발맞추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를 올려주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금리를 올리게 될 것이다. 일견 맞는 이야기지만 또 한편으로는 틀린 이야기인 것이 우리나라의 그 화폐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어거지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의 그 경상수지는 악화일로를 거듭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원화가 강세를 보이게 되면 원화로 표시되는 우리나라의 상품들을 외국에 수출할 때 그 시점에서 달러로 전환이 되면서 더 비싼 가격에 팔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경상수지 측면에서 굉장히 불리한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출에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함부로 미국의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똑같이 따라서 금리를 올리는 일은 그리 쉬운 선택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1년 전에 미국의 금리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금리를 낮추는 역행하는 결정을 내렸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1998년도부터 2004년까지 그 시절에 쏟아져 나왔던 기사들, 이 헤드라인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세 대란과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죠. 제2의 전세 대란 오나 신도시 아파트 전세가 폭등세, 서울 아파트 평당 전세가 400만 원 돌파, 2001년도의 기사네요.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지금은 1000만 원을 돌파한 상태죠. 또 금리 인상과 가계부채 관련해서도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한국의 가계부채 위험 증가 우려, 2003년도의 기사고요. 금융연구원에서는 가계부채 부동산 붕괴로 간다라고 2004년도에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사가 쏟아져 나온 그 이후에 2004년부터 2008년 우리나라는 부동산 시장의 호황기를 맞이했죠. 항상 이 언론에서 쏟아내는 기사와 실물 경제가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의 중요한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텀 캐피탈이라는 미국의 중요한 헤지펀드가 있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두 명의 학자가 주축이 돼서 만든 펀드였고 몇 년간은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1990년대 말에 파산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두 명의 학자보다 경제학에 대해서 더 높은 식견을 갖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또한, 그렇게 이론 경제에 강한 사람들 또한 실물 경제에서는 파산에 직면하게 되는 이 상황에 신문기사에서 쏟아내는 몇 가지 단편적인 경제적인 지식을 갖고 그것을 공식화해서 금리 인상은 곧 부동산 시장 하락이다라는 생각에 빠져들고 그것을 투자에 직결시키려는 그런 발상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경고를 여러분들께 충심 어린 마음으로 드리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저 또한 이 경제지표에 대해서는 어디 가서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부동산에 입문하기 전에 한 10년여 정도 금융시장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기업 분석과 산업 분석을 전문으로 해왔었습니다. 경제지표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많이 보아왔죠. 그 10년의 업무 끝에 내린 결론과 그리고 얻은 교훈은 함부로 경제적인 지식을 실물 경제에 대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신문기사에 침잠하시기보다는 부동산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신문 덮으시고 그리고 TV를 끄셔도 좋습니다. 지금 현장에 가셔서 각 현장의 공인중개사들 한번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버는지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발품을 파시는 것, 그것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지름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